은혜야, 나올 것 같아?
살려줘, 살려줘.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야, 아니야, 얼른 가.
그 세팅을 했습니다. 슝! 슝!
우리야 갈 거야.
시원아, 우리 어디가? 캠핑을 갑니다. 드디어 기나긴 추석의 연휴를 맞이해서 우리 가족 이박 삼일 가평으로 캠핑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우리 일로 와.
아주 높게 뛰는 우리 보리.
야야, 점프 그만해. 아, 너 점프 너무 높아. 밥 먹고 근육만 생겨.
<laughs>
와, 이 캠핑짐 보소. 이거 다 우리 와이프가 테트리스에 대성공했습니다.
출발.
보리. <laughs> 우리 지금 어디로 가나요?
아, 들들 볶아서 저희는 캠핑장을 가고 있어요. 얼마나 들들 볶았는지 한번 갔었던 몽리치 캠핑장을 가고 있어요.
보리도 한마디. 우와, 드디어 몽리치. 어, 없네?
아직 아무도 없는데?
예약이 다 찼었는데?
캠핑이다.
왜 아무도 없어?
오!
와, 아무도 없어. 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 차키 가져갔네. 여길 예전에 왔던 곳이라서 우리가 보리도 여기를 기억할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여보 그쪽. 어.
벌레다.
아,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엄마, 빠비 빠비 빠비.
있잖아.
그 세팅을 했습니다. 완전히 우리들만의 공간으로 세팅을 했고, 여기 아무도 안 왔어요. 오늘 한 팀 예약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오늘 하루 땡겨서 온 보람이 있습니다. 날씨 더 어둡기 전에 빨리 일단 저녁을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야.
저희는 지금 이제 고기를 먹으려고 준비를 하는 중입니다.
점심 순두부찌개. 그리고 이거 뭐야? 이게 부채살인가? 야, 소고, 소고기 어때?
진짜 맛있다.
은하?
맛있다.
맛있어.
음!
미역줄기.
와, 국물 좋다.
음.
으아.
우리 오늘 먹방 한번 보여주세요.
에이에스엠알.
아, 고추까지 와. 언제까지 기다려?
글쎄, 지금 한 십 분째 이러고 있잖아.
<laughs> 설거지 담당 손. <laughs> 집에서는 볼 수 없는 설거지하는 모습.
워시. <laughs> 항상 하는 거니까.
<laughs> 캠핑장 와서만. 오.
이거 항상 하는 거니까.
<laughs> 누가 보면 진짜 맨날 하는 줄 알겠어. <laughs> 졸려?
음.
응.
보리야, 엄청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사람 아무도 없어서 자유롭게 뛰어다니고 너무 좋지? 시온아, 캠핑장 와서 좋아? 아, 싫어? 이렇게 첫날에 밤이 저물어 갑니다. 우리는 불멍을 하고 온수가 나오는 시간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이제 씻고 내일을 준비하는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빠바. 안녕. 안녕. 여긴 어디야? 우와. 잘 잤어? 은우야, 잘 잤어?
몰라.
너 내 배 위에서 지금 쉬자. 응? 우리, 우리 오늘은 뭐 하나요?
몰라.
시온아, 오늘은 뭐 하나요? 오늘은 아침 겸 점심으로 나가서 밥을 먹고 올 겁니다.
나가사키를 먹고.
샤워를 하고 왔습니다. 저는 항상 캠핑장에 오면 샤워를 하는데, 근데 오늘 샤워를 하면서 양치를 하는데 뭔가 이상한 맛이 나면서 계속 입에 거품 계속 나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제가 폼 클렌징을 치약으로 착각하고 양치질을 했던 거예요. 가글을 하는데 막 거품이 막 여기까지 나고. 시온아, 그지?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소머리 국밥으로 해서 시켰습니다. 저는 특으로 먹고. <laughs> 우와.
꼭 씹어서 먹어, 은우야.
네. 색장기 먹고 했. 엄마 했지?
엄마 아직 안 했어. 할 거야.
아, 자,
밥 안 해도 돼? 뭐 달라고?
한번 빡 돌아보지 뭐. 아침을 먹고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커피를 사서 다시 본거지로 들어왔습니다. 간식 시간. <laughs>
플레이 해줬어. 음.
지금 무슨 작업 중이시죠?
찐득이.
찐득이 제거하시나요?
음.
산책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산책 타임. 은호는 혼자 있는데?
음, 있겠대.
은호는 혼자 있겠다. 와, 여기 바로 이렇게 개울가가 있어.
물고기다.
물고기 있어?
어. 저기, 보이지?
와, 어. 지금 수영하면 춥겠지?
지금은 춥지. 여름에 와서 놀면 좋겠다.
우와. 네가 아빠를 끄네. 은호야, 안 온다면서 왜 갑자기? 안 온다면서 왜?
그냥
뭐 하시나요? 밤이야?
어.
오, 밤. 은호야, 나올 것 같아?
살려줘, 살려줘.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야, 아니야, 얼른 가. 앞에야.
초절정이야?
네.
은호야, 싼다,
어머,
아니야, 아니야.
싼다.
아우, 하지 마.
<laughs> 싼다, 싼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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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온다, 나온다.
너 심정 알잖아. 여보, 왜 그래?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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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애를 약 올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
너 안 돼. 갈아입을 옷 없어.
똥똥 좀 딱 줘.
갈아입을 옷 없어, 지금. 알지? 은호야, 괜찮아?
안녕.
저녁 메뉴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을 매주 먹어도 여기서 절대 빼먹을 수가 없어. 은호는 몸이 안 좋아서 죽으랬습니다. 그냥
아?
그게 뭐야?
너가
아빠가 너무 안 와요, 유유. 아빠는 언제 올까요? 얼른 왔으면 좋겠네요. 보리 보여드릴게요. 보리야. 형아. 아빠가 저기 오네요. 보이시나요? 네, 아빠가 왔어요.
저기
네.
비가 많이 오네.
그러게, 이게 비가.
비 안 온다며.
그러니까 비가 왜 계속.
우리 아빠 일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 음. 아주 사랑스러운 우리의 어머님. 먹는 모습도 사랑스러운 우리 어머님. 저희 어머니가 예쁘시다면 구독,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에이.
야, 그런 말 하지 마. 어머니 백만이야.
무조건 눌러주세요. 우리 어머니가 예쁘면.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보리라는 것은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나는 강아지니까 보리인 줄 알았어요.
짠. 우리는 온수가 끊기기 전에 급박하게 씻고 왔습니다. <laughs> 보리 어디 있어?
우리 찍어 엄마. 그냥.
보리야.
여보세요?
졸리다게.
나 언제 재워?
에이. 은우야, 우리 이제 내일이면 가.
알아.
어구, 보리가 아쉬웠어. 시온아, 이제 우리 내일이면 가.
응.
안 가고 싶어?
어.
어이구.
형아 여기 혼자 살래?
갑자기? 우린 아직 불멍 타임이 남았습니다.
해.
Let's go 불멍 타임.
My hungry. 근데 아빠랑 엄마가 고구마랑 밤을 안 먹여줘요. 저는 너무너무 먹고 싶, 어, very very 먹고 싶은데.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너희 배가 지금 많이 많이 아프잖아. Very very sick. 캠핑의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의 꽃, 호박고구마랑 아까 아내가 산에서 주운 밤, 이걸 직접 구워서 먹으려고 합니다. 안돼, 보리.
여자의 변신이 도제지.
잘들 주무셨나요?
응.
정리하고 있는 우리 와이프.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보리 산책과 함께 지금 어묵라면을 끓여서 아침을 먹은 후에 철수를 본격적으로 준비하려고 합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잔.
아, 뜨거.
이제 순한 맛은 너무 많이 먹어봤으니까 은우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어.
너무 순해.
아예 그거는 당연히 더 맵고.
라메요.
응.
음.
우리는 이제 밥을 먹고 갈미를 진짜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응. <coughs> 응.
어, 당한 것 같아. 이게 막 나 혼자 지금 막 신나가지고 했어. 이거 봐.
그래.
에이.
안돼.
아, 화이팅!
아,
그 고비를 넘겨야 한다.
이게 뭐지?
<laughs> 심폐소생술! 자, 지금 우리는 그 사이즈에 맞춰서 접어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를 맞게 해놨고, 신랑이 굴려서, 오, 잘 굴리고 있어. 오, 근데 너무 부피가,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최선을 다하고 있어.
나봉 땀난 것 봐.
스바라시.
이거 하는데 땀났어.
스바라시.
짜자잔.
테트리스의 정석.
이게 닫혀야 되는데 아빠는 할 수 있을 것인가? 부셔진 거 아니야?
오, 저거 빠지지.
어. 빨리 다시 열어서 확인해.
다시. 아, 나와, 소리 나와.
어, 보리 보리.
간다. Yes.
됐어. 완벽해 했어.
우리가 왔던 캠핑장 목리치를 빠져나갑니다. 어...
아, 가는 길에 이제 커피만 사서.
아침부터 고생 많았어요.
엄마, 나도 아이스티?
너? 너는 거기 도착해서 사줄게, 남양주.
아니, 나 커피집에서.